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예, 초탄적중입니다. 예, 오늘 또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예, 오늘이 이제 6월 16일, 지금이 오후 1시 11분입니다. 예, 오늘 이제 이따가 5시에 있을 그 국내 야구 좀 프리뷰 간단하게 좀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예, 그리고 제 뭐 영상 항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에 영상 보시면은 좀 내용이 나름 알차다고 생각합니다. 예, 좀 부족한 부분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고 저한테 좀 피드백 좀 해주시면은, 예, 제가 좀 이렇게 고쳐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예, 먼저 그러면 오늘 국내 야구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로 보실 경기가 SK랑 롯데 경기예요. SK랑 롯데 경기인데, 예, 최근 폼만 봤을 때, 예, SK만 놓고 볼게요. 예, SK만 놓고 최근 폼만 봤을 때, 예, 사실상 지금 SK는 타선이 사실상 지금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지금 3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상 거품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아무래도 산체스가 지금 폼 많이 내려왔고, 그리고 홈 아니면 SK가 타선이 터지지가 않아요. 그건 뭐 그 국내야구 조금만 보신 분들이면 다 모두 아실 거예요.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예, 그 이유가 뭐냐? 아무래도 1번에 노수광 뛰잖아요. 노수광이 지금 출루가 좀 힘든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그 SK가 항상 잘 나갈 때 보면은 노수광이 먼저 뛰쳐나가가지고 1번에서 잘해줘가지고 뒤에서 이제 장타 나오면서 홈런 나오면서 이렇게 점수를 내는 스타일, 내는 그런 팀인데, 아무래도 지금 노수광이 슬럼프를 타고 있어가지고 좀 사실상 SK가 좀 힘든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한동민. 예, 우리 그거 동미니칸도 아무래도 지금 어제 경기를 봤을 때는, 저 사실상 어제까지는 좀 괜찮다 생각했거든요. 동미니칸 컨디션이. 근데 지금 어제 경기에서 저는 완전 실망했어요. 예, 동민이 지금 치는 거 보니까 지금 애가 지금 감을 완전 못 잡았어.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그리고 최정도 뭐 SK 하면 최정인데, 최정 하면 또 홈런인데, 최정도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애도 지금 요새 힘들어. 예, 그래가지고 SK가 좀 아무래도 빠따가 그렇게 막 옛날같이 그 시즌 초반같이 이렇게 막 올라오지는 못하는 좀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SK는 사실상 지금 김동엽 빼고는 사실상 김동엽이 지금 제일 텐션 좋고, 제일 잘해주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롯데 한번 살펴볼게요. 예, 롯데는 지금 다른 뭐 타선 같은 경우는 어제 저는 좀 롯데 좀 다르게 본 게, 롯데 애들 그래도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고 아무래도 롯데는 사실상 포수랑 감독만 바꾸면 완벽한 팀이야. 예. 포수, 아니 그 강민호 잘하는 그 친구를 왜 삼성에다 팔아먹고 지금 포수 뭐 쓸 놈도 없는데 지금 김사훈 쓰고 있는데, 아, 김사훈 솔직히 말해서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걔 때문에 지금 말아먹은 점수가 몇 점이야. 그리고 감독 조원우 감독, 아니 그 감독님은 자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항상 주머니에 손 넣고 뒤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앞에 가서 따질 건 따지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경기를 리딩해 나가야지. 뒤에서 맨날 뭐 되도 않는 그 번트 그 지시나 하고 있고 뒤에서 그 저 뭐냐 주머니 손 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경기 보는데. 예, 사실상 뭐, 예, 제가 봤을 땐 그렇고요. 그리고 지금 근데 오늘 경기만 봤을 때는 지금 SK 홈구장이 문학구장이잖아요. 문학구장이 좀 그 홈런구장이다 보니까, 예, SK가 그래도 풀스윙 때리면 넘어가긴 넘어가요. 빗맞아도 넘어가는 타구도 많고, 예, 그거는 지금 여기 기록 통계에도 나와 있습니다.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기록 통계 보시면은 지금 팀 타율이 토탈 해가지고 지금 2할 5푼이에요. 이게 지금 SK 성적인데 2할 5푼인데 사실상 이거 홈에서 다 찍은 거예요. 보시면은 홈에서 팀 타율이 지금 3할이 넘어요. 3할이 넘는데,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는 친다고 보시면 되죠. 예, 근데 지금 원정에서는 2할 3푼입니다. SK는 지금 홈 아니면 답이 없어요. 근데 홈에서도 지금 애들이 노수광, 한동민 지금 똥 싸고 난리 났죠, 지금. 그리고 또 오늘 선발 놓고 보면은 지금 레일리랑 문승원인데 이게 좀 더 깔끔하려나? 잘 보이시나요? 예, 레일리랑 문승원인데 레일리 지금 폼 굉장히 좋거든요. 레일리 성적 한번 보여드릴까요? 레일리가 사실상 시즌 초반에 승을 못 챙겼어요. 승을 못 챙기고 애가 <coughs> 각성할 때가 언제냐? 5월 10일 날 이때 LG전에서 첫 승 챙긴 다음에 애가 이때부터 각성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공이 좋아졌어요. 좋아졌는데 삼성에서 이거 아무래도 삼성이 우타 라인이다 보니까 삼성전에서 좀 많이 맞긴 했는데, 예, 그래도 공은 나쁘지 않거든요. 레일리 공 보면은 공 제구도 좋고 구속도 뭐 152 이런 식으로 나오고, 예, 레일리 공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일단 볼넷도 적어.
랠리 이 친구가 볼넷도 적고 그 다음에 피홈런도 좀 낮아요. 제 SK 하면은 홈런이잖아. 항상 홈런으로 다 몰아가잖아. 홈런 사실상 많이 나오고. 예, 그런데 일단 피홈런도 적고 그 다음에 볼넷 비율도 좀 적고, 예, 공 괜찮은 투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에 반해서 문승원 데이터 한번 볼까요? 문승원 데이터 보면은 뭐 그 좀 기복이 있다 생각해요. 뭐 이날은 잘했다가 이날은 못했다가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홈에서 그나마 최근 두 경기 잘했는데 승리 두 개 챙겼는데, 아무래도 어제 롯데 빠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오늘 아무래도 문승원 좀 많이 고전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저는. 예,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예, 뭐 태클 거실 분들은 거셔도 되는데, 뭐 그래도, 예, 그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말씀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가 지금 제가 이제 가지고 온 게 한화랑 두산 경기인데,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롯데 첫 볼넷도 좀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원정이기도 하고 먼저 공격이기도 하고, 예, 앞에서 심판이 요새 홈볼넷으로 막 그 원정 볼넷 죽이려고 홈볼넷 다 몰아가는 추세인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저는. 그 다음에 그 뒷경기가 이제 한화랑 두산 경기인데, 두산 요새 지금 9연승 중이거든요, 두산이. 예, 그 지금 투수가 누가 올라오던 간에 그냥 그 뭐 양의지 뭐 back-to-back 홈런 치고, 옆에 뭐 김재환 뭐 매경기 받아 홈런 치고, 이 두 선수 효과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요새 두산이 상승세 지금 장난 아니죠. 그 다음에 오늘 선발도 역시 이용찬, 예, 용찬이 형 좀 믿을만하죠. 믿을만한 그거 선발이잖아요. 예, 윤규진에 비하면은 용찬이 형이 훨씬 낫지. 그 다음에 더군다나 지금 두산 오재일까지 복귀해가지고 아무래도 그 두산 승 좀 괜찮은데, 근데 좀 배당은 좀 메리트가 없어요. 배당이 1.4에서 1.5 뭐 그 사이 잡혔을 건데, 아무래도 가게 된다면은 두산 마인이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스페셜로 또 추가로 해가지고 간다면은, 뭐 두산 첫 홈런도 괜찮아 보입니다. 홈런도 좀 좋아 보이고, 그 밑에 이제 이 경기는 이제 LG랑 기아 경기 가지고 왔는데, LG 기아 경기는 사실상 제가 추천은 못 드리겠고요. 제가 갈 거면 NC가 나을 것 같은데, 제가 갈 거면 NC 승이 나을 것 같은데, 오늘 왕의 중 나오잖아요. 차라리 NC 승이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소사는 다른 분 아실 분들은 다 아시는데, LG 경기 많이 챙겨보시는 분들 아시는데, 좀 이렇게 잘할 때는 진짜 뭐 공 건드리지도 못할 정도로 공이 진짜 좋아요. 왜냐면 강속 직구 투수고, 뭐 구속 뭐 그렇게 150 뭐 중반 찍히면은 사실상 그 공 못 쳐요. 우리 국내 타자들. 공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전경기에 보면은 이게 소사 이거 최근 성적이거든요. 전경기 보면은 삼성한테 너무 후들겨 맞았어. 너무 후들겨 맞고 지금 저번 경기 봤는데 폼이 그렇게 지금 정상 컨디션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디까지 제 생각이니까. 뭐 소사 잘 던질 때는 뭐 이렇게 완봉도 하고 합니다. 그런 투수인데 진짜 잘 던지는 투수인데, 저는 전경기에 좀 그 컨디션이 좀 흔들린 게 좀 아무래도 걸려가지고 오늘 LG승은 아무래도 좀 글쎄 LG승 오늘 좀 많이 몰릴 텐데, 뭐 잠실 믿고 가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LG승은 글쎄 뭐 한승혁이 그렇게 못 던진 투수도 아니고 잘 던진 투수도 아닌데 그냥 쏘쏘한데요. 아무래도 투수 역량 차이는 많이 나겠죠. 많이 나는데 홈에서 방어율도 1.4예요, 소사가. 근데 나는 소사 전경기가 좀 걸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소사가 항상 그 패턴이 있어요. 컨디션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는데, 이거 한번 이렇게 투수들 같은 경우는 야구라는 경기가 투수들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한번 컨디션 난조 뭐 그러니까 컨디션 좋을 때는 좋을 때든 나쁜 때든 항상 세 경기씩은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LG 그냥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말 아낄게요. 저는 패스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가지고 온 이거 데이터가 여러분들이 베팅할 때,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베팅할 때 이렇게 많이들 참고하시라고 아무래도 패턴 같은 거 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 팀이 그러니까 옛날 같은 그 작년 같은 경우는 뭐 그 화요일은 두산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징크스 같은 거, 그런 거 보시는 분들 좀 참고하시라고 매 요일마다 이렇게 성적 기록하고 그 다음에 뭐 좌투수 상대 팀 순위 뭐 몇 승 몇 패다, 그리고 우투수 상대 팀 순위, 우완 언더 뭐 대표적으로 뭐 박종훈 같은 애들, 그리고 낮 경기 그 일요일은 낮 경기잖아요. 이렇게 팀 순위 해가지고 승률 이렇게 제가 데이터 뽑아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 보기 좋잖아요. 사실상 이거 스포조이 같은 거 하나씩 다 찾아보려면은 언제 다 찾아봐. 그거 시간 오래 들고 힘든데, 이런 식으로 제가 데이터를 다 이렇게 베팅 하시는데 저도 같은 베팅 유저니까, 예, 베팅하는 데에서 좀 필요하다 싶은 이 데이터들만 제가 뽑아가지고 프로그램 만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제가 뽑아서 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뭐 국내 경기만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저기 일본 야구도 있고, 그리고 저기 MLB도 있고, 그다음에 뭐 축구 같은 경우는 뭐 결장자 정보라든지, 예, 그다음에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게 아직 구현은 안 됐는데 만들고 있는 게 뭐 퓨처스 리그라든지 아니면은 WNBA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베팅하기 좋게 뭐 데이터 따로 찾아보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다 정보를 드리고 있거든요. 예, 정보 같은 경우는 이런 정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한해 가지고 저기 카카오톡 단톡방에서 지금 공유 중이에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다른데 뭐 사기꾼 새끼들처럼 이렇게 뭐 너네들 뭐 가입하고 충전하고 들어와, 아, 충전하면 들어올 수 있어요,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다 오픈합니다. 그냥 카카오톡 방에 안에서 이제 뭐 민폐 안 끼치시는 분들은 그냥 다 데리고 갑니다. 다 데리고 가고, 사실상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뭐 놀이터 추천도 안 드려요. 추천도 안 드리고, 그렇다고 뭐 제가 총판도 아니고, 총판이었으면 다 뭐 내가 이 정도 고생하는데 너네들 뭐 가입하고 들어와라 내가 이러겠지. 총판도 아니고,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제 좀 좋은 커뮤니티 만들어 보자고, 예, 커뮤니티 같이 만들어 보자고 저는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같이 여러 사람들이랑 의견 나누면서, 좀 재밌잖아요. 그리고 사람 사는 맛도 나잖아요. 베팅 혼자 하는 것보다 사실상 여럿이서 하는 게 더 재밌고, 그 다음에 여러 명이서 이렇게 의견 공유하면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어때? 뭐 이런 식으로 좀 잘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아, 이 팀 오늘 괜찮을까 하고 이렇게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물어볼 수 있는 거고, 예, 아무래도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 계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문의는 밑에 카카오톡 PUL92, 예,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예, 뭐 오늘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뭐 여기까지고, 예, 뭐 다음에는 좀 더 제가 좀 데이터 같은 거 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예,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좀 자주 찍을게요. 예, 제가 저도 좀 사람인지라 텐션도 안 나올 때가 있고, 좀 이렇게 개인적인 시간도 또 이렇게 내기가 좀 많이 힘드네요. 예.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한 번씩 이렇게, 예, 분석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